컴퓨터 고중 고고싱 컴퓨터 십육 년째, 십육 년째 맞나? 컴퍼니승을 하고 있는 고싱형입니다. 내 컴퓨터의 가격 동향과 내 컴퓨터의 현실을 파헤쳐드리는 고품격 시청자 사연 컨텐츠, 내 컴퓨터를 맞춰줘 내 컴맛입니다. 자, 오늘 컴퓨터 사연은 상담을 하실 때 제일 먼저 말씀하셨던 게 저번에 샀던 컴퓨터랑 똑같이 해주세요 더라고요. 저번에 사신 게 어, 연차가 조금 된 분이신데 뭐 한 이, 삼 년 되셨던 것 같아요, 지금 기억엔. 근데 그 컴퓨터랑 똑같이 맞추면 지금이랑 효율도 굉장히 조금 많이 바뀌게 되고, 오늘의 주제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제품은 아니다. 숫자만 보고 구매를 하시게 되면 안 된다. 네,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오늘 조립할 분의 의뢰자 사용 용도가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예, 살짝 적었는데 포토샵, 일러스트, 이알피 재고, 이알피 재고가 경리 업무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쇼핑몰 관리 프로그램, 여기 회사 분위기가 꽤나 좋아서 영업시간 외에 롤 내전을 예, 가끔 한다고 하시네요. 그 전에 구매하셨던 CPU 같은 경우에는 삼천사백 지를 되게 옛날 에 사가신 거죠. 우리가 유튜브를 하기 전서부터 예전부터 구매를 해주셨던 굉장히 오래된 거래처분이기도 하시고요. 이런 용도로 구매해 가실 분들을 위해서 부품 소개 간단하게 하고, 가장 먼저 추천드릴 만한 거, 아, 요즘에 AMD 보드가 쓸 게 없어요. 에이 삼이공이 빠지니까 더 이상 쓸 게 없어가지고 찾다 찾다 어, 찾아낸 그나마 효율이 좀 괜찮아 보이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 피삼십일 오백 기가 마이크로닉스 투 풀 체인지 오백 와트, 여기에 가장 어울리는 엠육십 케이스, 이렇게 국민 케이스죠? 이 케이스로 들어갔고요. AMD 내장 그래픽에다가 그래픽카드 넣지 않고 충분히 롤이 돌아가기 때문에 메모리 같은 경우엔 팔 기가짜리 두 개 들어가 보겠습니다. CPU 같은 경우에 어, 설명을 조금 드릴 얘기가 많은데 AMD 라이젠 사천육백 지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있고, 어, 야 이제 드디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요거는 조립을 하면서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천사백 지 그러면 좀 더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기존 제품으로 선정하시는 건 합리적이지가 않아요. 합리적인 소비를 권장하는 고고싱 컴퓨터에서 이런 사연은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일단 삼천사백 지 다음으로 비슷한 급수로 사육오공 지라는 제품이 나왔고, 오천육백 지라는 제품이 나오고, 다시 예전 버전인 사천육백 지라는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각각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삼천사백 지는 단종 분위기라 판매물이 없어서 가격이 뛰었고, 사육오공 지, 오천육백 지는 그렇구나 싶긴 한데 사육오공 지 보급형 버전으로 사천육백이 출시해서 나중에 좀 더 기능이 빠져서 나온 거 아닌가요? 충분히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비오라는 기능이 있는데 온도, 전력, CPU의 컨디션에 따라 메인보드에서 간단한 설정을 하고 오버클럭을 자체적으로 알아서 하는 자동 오버클럭 기능인데 어디에서 안 될까요? 사육오공 지에서는 안 되지만 사천육백 지에는 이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보시는 분들이 조금 아이러니 하실 거예요. 둘의 가격 차이는 오만 원이나 나지만 둘의 성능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 없다고 하는 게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사천육백 지 모델이 나중에 출시했지만 가격이 더 저렴한 상황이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사천육백오십이라는 숫자가 더 높으니 더 성능이 좋다고 생각하실 것 같다는 거, 이건 정말 에이엠디의 네이밍 장난 그만 멈춰! 네, 성능 같은 모델이고 사육오공 지 살려고 했던 분들은 다시 사천육백 사십시오. 이렇게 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단지 삼천사백 지 제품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판매물이 매우 적다는 특징이 있죠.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 분들이 재고가 없어서 두 번째로 싸게 파는 사람이 가격이 최저가가 되고, 이게 재고가 다 떨어지면 세 번째가 되고, 절대 가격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제품은 아니니까 벤치마크 이런 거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디자이너를 채용하려고 하는데 포토샵 일러스트 위주일 것 같고 인텔이 좋을까요? 에이엠디가 좋을까요? 채용은 언제쯤 하실 생각이신가요? 두세 달 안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다시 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은 아이쓰리 만 이천백 에프 기반의 기본적인 그래픽만 하나 넣으면 좋을 듯 합니다. 큰 멀티 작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포토일러 같이 하기도 하고 아이파이브 만 사백 에프가 코어 clock 면에서 제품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아이쓰리 만 이천백 에프를 추천하신 이유가 있나요? CPU 성능 면에서는 십 세대 아이파이브보다 십이 세대 아이쓰리가 좀 더 성능이 좋긴 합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최대 clock도 같고 코어도 아이파이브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이 내용은 카톡으로는 좀 힘들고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 전화드릴게요. 아이쓰리 싱글 성능이 아이파이브의 싱글 성능보다 좋기 때문에 생긴 이야기입니다. 거기에다가 만 사백이 적당하게 만 이천백보다 가격이 비싸서 이런 착각을 일으키게 되는 건데, 저희 내컴맛은 초보자를 위한 컨텐츠이니 좀 더 풀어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는 내용이라면 잘 들어보세요. 생각하시고 있는 내용과 다르다면 댓글로 공격 가능하니까요. clock이 높을수록 일 코어, 즉 싱글 코어 성능이 올라가는 거, 코어가 높을수록 멀티 성능이 올라간다. CPU 성능과 게이밍 성능은 비례한다. 상식선에서 맞는 이야기죠. 하지만 틀렸습니다. 오늘은 일 번, 이 번만 한번 잡아볼게요. 세 번째는 다음 네컴만에서 꼭 한번 다루겠습니다. 이게 설명하면 보통 아이파이브는 쏘나타고 아이쓰리는 아반떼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긴 하는데, 비유라는 건 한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팩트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둘의 차이는 일 clock당 명령어 처리 횟수인 아이피씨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두 clock의 차이에서 같은 사 점 삼이더라도 둘의 성능은 다르고, 심지어 아이쓰리 만 이천백이 성능이 더 높고 아이피씨의 성능 차이로 여섯 개의 코어 성능이 더해진 것보다 네 개의 코어 성능이 조금 더 높아서 아이쓰리 만 이천백 제품이 더 성능이 좋다. 설거지까지가 요리이다라는 명언이 있는 것처럼 CPU의 가격 비교는 CPU 플러스 쿨러 플러스 보드까지인데, 물론 CPU의 전력 전달에 이상이 없는 보드, 해소 가능한 CPU 쿨러에 따라 가격 대비 효율은 바뀌는데, 이 둘의 비교가 정말 좋은 것이 둘 다 정품 제품을 구매하시면 들어가 있는 정품 쿨러로도 해결이 가능하고, 십 세대에 비해서 십이 세대 보드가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간다고 해도 이 정도로 가격이 발생하게 됩니다. 좀 더 합리적인 선택을 위해선 아이쓰리가 좀 더 좋아 보이는군요. 용도에 따라 뭐 다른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 아니 이건 다른 경우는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숫자 때문에 빠질 수 있는 혼동, 주변에서 경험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림 설정은 박수치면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